자, 다음 우라즈를 찾아서. 이게 뭐 젤나가 사원을
자, 케리건. 이제 설명해봐라.
작동시키는 그 에너지라고 하는데.
우리에게 전하려는 소식이 무엇이냐?
차행성에 새로운 초월체가 자라나고 있다.
뭐? 그럴 리가. 우리가 어째서 네 말을 믿어야 하느냐?
제라툴, 지금의 나는 네가 차행성에서 상대했던 자각 없는 살인마가 아니다. 초월체는 죽었어. 나를 제어하던 힘도 사라졌지. 이 모든 이야기를 한 번에 받아들이긴 힘들겠지만 내 말을 믿어야 해. 지금 더 중요한 일이 여기.
거짓말이다. 뼛속까지 더럽혀졌구나.
거짓말.
이런 이야기를 더는 듣지 않.
조용히 해라, 심판관. 계속해, 케리건.
아무래도 다고스가 이끄는 여러 변절한 정신체가 새로운 초월체로 결합된 것 같다. 다행히 아직 유아 상태여서 군단을 조종할 수는 없지만 다고스 무리가 여전히 대부분의 저그 무리를 조종하고 있어. 여기서 너희가 처치한 정신체도 다고스의 무리였고 저 녀석이 다 성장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두 상상할 수 있겠지? 장담컨대 녀석이 깨어나면 예전처럼 나를 완전히 지배하게 될 거다. 나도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걸 바라지 않고 너희도 마찬가지일 거라 믿는다.
네 말이 맞다 해도 우리에게 중요한 건 이 세계를 구하는 일이지 새로운 초월체를 처치하는 게 아니다. 우리가 모두 소멸하기 전에 우라즈와 칼리스 수정을 찾아야 한다.
그러면 내가 수정 찾는 일을 돕지. 이곳에 저그 반란군을 처치하면 다고스 무리의 세력을 약화시킬 수 있을 테니까.
내 아이들이여, 공포와 우려는 잠시 제쳐두고 해야 할 일을 해라. 당분간은 케리건이 그대들을 도울 것이다.
케리건이 도와준다.
비록 과거에는 적이었지만 지금은 우리 모두 같은 문제를 직면하고 있다.
브락시스 행성, 브락시스 항전.
그녀에게 스스로를 증명할 시간을 허락하면 소중한 동료를 얻게 될 것이다.
옛날엔 진짜
지금은 눈앞에 닥친 임무에 집중하라. 브락시스 행성에서 우라즈를 찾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회수해야 한다.
좋아.
대모님의 분부를 따르겠습니다.
아르타니스.
하지만 우리 종족에 행한 케리건의 범죄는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집행관님, 병력을 준비시키십시오. 다음 달이 뜨기 전에 브락시스 행성으로 떠나야 합니다.
자, 브락시스로 리버다. 아, 돈 주겠지? 스캐럽에 돈 썼다고 막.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래.
브락시스가 눈맵이네 지금은. 돈 준다.
제라툴, 궁금한 게 있다.
Command 안 띄우네.
왜 너희 동족은 그렇게 신성한 수정을 테란이 차지하게 방치한 거지?
방치한 게 아니다. 오래전 이 세계는 키라도르라 불리는 프로토스의 식민지였다. 우리 부족들 간의 갈등이 심화됐을 때 이 행성과 우라즈 수정이 버려졌지. 테란이 이곳에 도착한 오래전 일이 아니다.
원래는 키라도르구나. 브락시스가 아니라.
말해라. 그래. 가고 있어.
어우. Scarab은 다 좋은데 돈 드는 게 부담돼. <laughs>
그래.
아, 드랍 한 번에 돼요? 아, 그래요? 근데 나는 드랍 그렇게 하는데 무빙 찍어놓고 셔틀이 셔틀 드랍 내리게 하면은 낙하산으로 때리잖아. 난 그렇게 드랍하는데.
말해라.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가고 있어.
근데 한 마리씩 내리는데?
좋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집행관님, 문제가 생겼습니다.
몰라 몰라.
이동 중에 차원 소환 장치가 손상되었습니다.
대충 해. 내리면 되지.
극심한 피해로 이곳에서는 스타게이트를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 Stargate를 못 뽑는다고? 이럴수가. 스카우트를 못 뽑다니. 좀 정찰은 누가 하지?
말해라. 대담하군.
<laughs> 못 잡아요. 아하. <laughs>
이번엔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뭐야?
님들 드랍 어떻게 해요?
가고 있어.
그냥 저기 뭐야, 내리기 누르고
대담하군. 가고 있어. 대담하군.
그냥 땅 찍어요?
가고 있어.
나는 저기 dropship 찍는데?
대담하군.
이동시킨 다음에?
대담하군.
그렇게 해도 내리던데?
가고 있어.
그냥 뭐 내리는 건 그냥 그렇게 해도 내리고 저렇게 해도 내리지 않나?
이번엔 뭐야?
나 그냥 저기 뭐야, dropship 찍는 게 역동적이어가지고 그냥 dropship으로 리버를 찍지는 않을 거 아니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Dropship으로 dropship 찍으면은 자기 아래에서 내린다고.
다른 방법이 있나? 전 아예 애초에 처음부터 그렇게 찍어가지고, 저 제플린도 그렇게 쓰잖아요. <laughs> 워쓰리 제플린도 그렇게 써가지고 애초에 그냥
이번엔 뭐야? 대담하군. 가고 있어. 대담하군.
이쪽으로는 여기만 이쪽으로만 갈 수 있나?
가고 있어.
이게 맵이 어떻게 된 거지? 이 맵 기억이 날 듯 말 듯. 근데 아마 멀티는 아마 여기 앞에 있을 건데.
이번엔 뭐야? 좋아. 대담하군. 가고 있어. 좋아. 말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랄랄라. 이게 케리건 psionic storm 생겼다.
대담하군.
원래는 ensnare까지밖에 없었는데 오리지널 때는.
가고 있어. 이번엔 뭐야? 좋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빵댕이요?
이번엔 뭐야?
블리자드가 저기 빵댕이 잘 만들잖아. <laughs> 오버워치도 빵댕이 위주로 만들고. 빵댕이 명가. 옛날부터 근데 잘 만들었어요, 옛날부터. 디아블로 1에서 막 5층 가면은 몹들 있는데 무슨 클랜 뭐 어쩌고저쩌고 클랜 막 이런 몹들이 있는데 걔네들도 보면 몹들이 빵댕이가 탐스러운 애들이 있어.
이번엔 뭐야? 이번엔 뭐야?
빨리 앞마당 멀티 확보할까? 이거 가지고 되나? 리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워낙 리버가 세니까.
그래.
리버는 프로토스의 시즈 탱크인데,
그래.
근데 시즈 탱크라기보다 본격적으로 나오는 감이 없죠. <laughs> 느려가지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번엔 뭐야? 말해라. 가고 있어. 좋아. 가고 있어.
이거
가고 있어. 좋아. 그래.
죽여라 죽여. 어이, 자원 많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 뒤쪽으로 넣어놔? 혹시 모르니 타워를. 근데 전방은 배럭 병력이 막아주니까.
이번엔
오! 그렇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지 않았으면은 정말 극한까지 케리건을 활용한 것이지. 죽지 않으면 모든 게 해결. <laughs> 아, 짜져 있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 스타크래프트에서는 워크랑 다르게 영웅들 막 죽는 거 이런 거 잘 못 봐. 딴 거 할 게 많기 때문에 손이 바쁘다 해야 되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오, 암살자가.
가고 있어.
야, 그거 건드렸다고 다 죽였네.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라는 것인가? 뭐 그래도 뭐 앞마당 멀티 이제 확보했다면.
말해라. 이번엔 뭐야?
고스트가 또 거기서 또 저격하고 있을 줄 몰랐다.
말해라. 그래.
<laughs> 터치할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그래. 이번엔 뭐야?
그래도 어지간해선 다시 안 하지. 그 판이 약간 개판되고 비효율적일 순 있어. 하지만 다시 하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스타크래프트 캠페인이 그렇게 엄청나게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사실 게임이.
그래, 좋아.
와, 와. 이거 어떻게? 아, 이거 쳐들어오는 병력이랑 만난 것 같아. 아, 리버가 그냥 지키기나 할걸. 어떡하지? 일단 스톰으로
이번엔 뭐야? 가고 있어.
이거지.
대담하고.
아, 뭐야, 피했어. 아, 치사하다. 피하는 게 어딨어. 픽.
대담하군.
아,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laughs> 캐리건 살려.
대담하군.
야, 그냥 저기 뭐야, 지구 끝에 사라져 있어 그냥. 아, 미친 캐리건. 아, 저것 때문에 순간 나 지금 워크래프트3 지금 한 대 남기고 지금 아크메이지 지금 딱 살아남은 것 같아. 한 대 남기고 지금 불마가 코앞까지 쫓아왔다가, 이게 사실 워크래프트3가 이재미거든요? 전 또 그거에 또 사실 특화 저거였고, 네, 이거를 또 방송하는 방법을 잘 알고 있죠. <laughs> 쓸데없는 데서 재능 발휘, 쓸데없는 데서 재능을 발휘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워크 BJ였었고, 이제 아니, 트위치 와서는 워크를 안 해가지고 워크는 BJ라는 말이 더 입에 잘 나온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트위치 와서는 이제 종합 스트리머로 활동하고 있는데, 또 옛날 버릇 나와버렸어. 캐리건이 뭐 굳이 상대가 이제 시즈탱크 들고 찾아가서 암살하지 않는 이상 죽을 일 없겠지. 워크 원 스토리부터 했어요. 유튜브 가서 보시면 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트위치에서 화이팅. 아, 이것도 리버로 깼어야 되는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멀티 하나만 먹으면 끝났지. 약간 초반에 좀 난전이었는데 사실 모든 기억해 두셔야 될 게 모든 스타크래프트 캠페인이 초반이 제일 힘들어요. 약간 삼국지 하는 거랑 비슷해요. 초반 넘기면은 쉬운데 그 초반에 멀티 하나 먹는 거에서 좀 저게 피가 많이 날고 말 그대로 그거 끝나면은 이제 아까 저번 어제 오리지널도 거의 그랬잖아요. 멀티 하나 먹는 거를 좀 더럽게 안 줘가지고 근데 자원이 돌아가고 안정적인 수급이 되기 시작하면은 그럼 이제 물량이 이렇게 한두 마리 오는 거, 골리앗 한 마리, 골리앗 두 마리, 마린 한 마리, 이거 뭐가 무섭겠어요. 근데 지금 초반은 무섭잖아요. 가난하니까. 예. 근데 나중 되면은 플레이어가 뽑는 게 내가 이걸로 이게 부담스러운 수준이 아니란 말이에요. 골리앗 두 마리, 마린 한 마리가. 이 차이가 이제 벌어지면서 게임이 갑자기 확 풀리는데 초반만 그냥 뭐가 됐든 간에 잘 버티면은, 아까 케리건도 어떻게 보면은 자기 피를 다 달 때까지 죽진 않으면서 끝까지 시간 벌고 싸워주고 그런 거니까 굳이 뭐 망했다고는 할 수 없고 오히려 잘한 거지. 리버도 막 리버 두 마리로 워크처럼 막 뭐 천하무쌍을 찍을 것처럼 뭐 할 수도 있겠지만은 사실 스타크래프트는 이제 소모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리버도 scarab으로 계속 돈 날리느니 없어지는 게 낫고. <laughs> 워크랑은 다르지. 또 워크 얘기를 했는데 워크는 그 리버 두 개가 살아서 이거 벙커도 깨야지 효율을 발휘해야 되니까. 근데 스타는 다르지. 스타는 이거 200병력으로 그냥 뚫어버리면 되는데 벙커 두 마리. 그죠? 저따위 병력 그냥 200으로 뚫어버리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대담하군.
키 일로 또 뭐가 오긴 오는구나.
시즈 모드를 안 하는 거 컴퓨터라 그런가? 딴딴딴딴딴. 리버도 좀 써야 되나? 아, 거의 뭐 펌핑 시킬 모든 준비가 끝나가고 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제 물량으로 끝을 내버리면은 이번 미션도 클리어. 트리플까지 싸우면서 확보하면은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주무세요. 아침인데 낮과 밤이 완전 생활 패턴이 완전 바뀌셨네. 저는 4시 반에 일어났는데 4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쉬다가 6시에 방송 켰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참된 투수다. 참투수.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서 뭐 아까 뭐 리버 3마리 죽은 거 안타깝다 그런 거 없습니다. 물량으로 그냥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상대 뭐 골리앗 뭐 두 마리 한 마리 와서 마린 와서 뭐 힘든 거 이제 아무것도 뭐 그런 거 티도 안 나죠. 이렇게 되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뚫어버리는 거야. 원래 테란은 게이트 병력으로 뚫는 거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원래 셔틀을 쓰면 좋겠지만은 셔틀도 쓸까? 셔틀 써가지고 셔틀도 드랍을 해서 탱크 라인을 밀어볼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후방은 케리건과 이게 맞고, 전방은 이제 barrack 병력이 랠리 위치로 맞고, dragoon 사업 안 했어요. 깜빡하고 있었네요. <laughs> 딱 이거 막 쉴드 업그레이드나 막 이런 거 공업 방어 막 해주고 있었는데. 그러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테란은 역시 dragoon이야. Dragoon zealot으로 막 달려들면은 테란은 진짜 다 먹었어. 물론 이제 시즈가 자리 잘 잡은 상태에서는 빡세긴 한데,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 지금 싸우고 있는 이 맵이 브락시스라고 합니다. 브락시스 맵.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설이 교전 업그레이드 완료.
끝났지, 끝났지. 우라즈 수정. 여긴가 우라즈 수정이구만. 테란이 살고 있고 그 뒤편에 우라즈 수정이 있네요.
근데 이게 되게 늦게 내린다. Two star가 돌아가고 있어. 셔틀은 뭐 내가 뭐 풀토어로 ladder 뛸 것도 아니라서 뭐
미네랄이 부족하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상관은 없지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됐다.
가고 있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번엔 뭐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가 있나?
그래.
아, 이쪽도 멀티인가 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래.
자, 케리건이 이 beacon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우라즈 수정을 뭐 얻었다는 판정인데, 셔틀 속업은 뭐야?
대담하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G. 내가 만약 토스가 주종이었다면 저 셔틀 속업의 단축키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 난 내가 테란이라. <laughs>
이번엔 뭐야? 수정이 여기 있어. 프로브를 보내 수정을 회수하면 우리의 임무는 끝이다.
잘해주었다, 케리건. 내가 아는 네 모습이 전부는 아닌가 보군. 내 판단이 잘못됐을 수도 있겠어.
지금까지의 일을 생각해보면 당연한 일이지. 일이나 마치자고.
오케이, 클리어.